여러분, 하루아침에 협상이 완전히 망했다가 갑자기 극적으로 타결됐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바로 경주에서 열린 한미정상회담 이야기입니다. 아니 대체 그 짧디 짧은 점심시간, 딱 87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이런 반전이 일어난 걸까요?
자, 시간대별로 한번 따라가 보시죠. 정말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어요. 오후 2시. 미국 재무장관이 딱 한마디 합니다. 이거 너무 복잡해서 안 되겠네요. 와, 협상장에 그냥 찬물을 끼얹는 수준이 아니라 얼음물을 드럼통으로 부어버린 거죠. 분위기 진짜 싸늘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불과 5시간 뒤 저녁 식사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정말 갑자기 우리 합의했습니다 하고 터트려 버립니다. 세상에 이런 급전개가 어디 있습니까? 드라마 작가들도 이렇게 쓰면 욕먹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미치도록 궁금한 거죠. 그 점심시간 87분. 아니, 두 정상이 밥을 먹은 거예요? 아니면 역사를 새로 쓴 거예요? 그 운명의 87분 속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봅니다. 자, 그 87분을 이해하려면 먼저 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었는지부터 봐야 합니다. 협상 테이블에 올라온 돈이 얼마냐? 무려 3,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400조 원입니다. 400조, 감도 안 오시죠? 이 어마어마한 돈을 두고 서로 마주보고 다리는 자동차처럼 네가 비켜, 아니 네가 비켜 하고 있었던 말 그대로 벼랑 끝 치킨 게임이었던 겁니다.
양쪽 입장을 한번 볼까요? 와, 이거 뭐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는 거 맞나 싶을 정도예요. 미국은 딱 이겁니다. 됐고, 3,500억 달러 일시불로 당장 내놔. 아, 그리고 너희 조선 기술 좋더라. 그것도 좀 같이 쓰자. 완전 마초 스타일이죠. 근데 우리 입장은 뭐예요? 아이고, 대통령님, 그 돈을 한 번에 내면 저희 나라 외환시장이 그냥 마비됩니다. 제발 기업들 투자하는 것도 좀 포함시켜 주시고 분할 납부로 어떻게 안 될까요? 하고 거의 읍소하는 수준이었어요. 이건 뭐 애초에 대화가 될 수가 없는 구도였던 거죠.
당시 분위기가 얼마나 험악했는지는 이 한마디로 그냥 끝납니다. 협상 실무를 맡은 미국 재무장관이 기자들 앞에서 딱 잘라 말해요. 아주 복잡한 협상이라 아직은 때가 아니다. 여러분, 이게 외교가에서 무슨 뜻인지 아세요? 점잖게 표현해서 그렇지 속뜻은 너희가 우리 말 안 들으면 이 협상 그냥 엎어버릴 거야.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이 얘기거든요. 사실상 협상 결렬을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자, 이렇게 돈 때문에 완전히 구석에 몰린 상황, 이제 끝났다고 모두가 생각하던 바로 그 순간. 대한민국이 모두의 뒤통수를 치는 상상조차 못했던 카드를 꺼내듭니다. 경제라는 판에서 싸우다가 갑자기 안보라는 전혀 다른 판으로 게임을 바꿔버린 거죠. 야, 이건 정말 신의 한 수라고밖에는.
그쵸. 다들 돈 놓고 돈 먹는 포커 게임인 줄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국이 주머니에서 체스말을 꺼내더니 체크메이트를 외쳐버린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야? 다들 어리둥절했겠죠. 대체 그 카드가 뭐였을까요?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이 한마디였습니다. 3,500억 달러요? 좋습니다. 드릴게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 핵추진 잠수함 만들 건데 거기에 들어갈 핵연료를 공급해 주십시오. 와, 진짜 이건 그냥 맞받아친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돈 내놓으라고 주먹을 날리니까 그럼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안보 문제를 해결해 달라면서 더 큰 판을 걸어버린 겁니다. 경제 압박을 안보 카드로 그냥 정면 돌파해버린 거죠. 자, 이렇게 물밑에서는 엄청난 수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겉으로는 평화로운 저녁 식사 자리였어요. 바로 그 만찬장에서 트럼프 대통령 입에서 모두를 얼어붙게 만드는 한마디가 터져 나옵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주 환상적인 만남이었고 우리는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딱 이 한 문장, 그게 전부였어요. 무슨 합의인지 내용은 뭔지 아무런 설명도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전부 다 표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네? 뭐라고요? 하면서 다들 벙쪘을 겁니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합의는 했다는데 대체 무슨 합의를 한 건데요? 기자회견도 없었죠. 양쪽이 서명한 문서도 없었죠. 세부 내용 발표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이건 뭐 혼자서 우리 사귀는 거다. 오늘부터 1일 하고 SNS에 올려버렸는데 상대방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랑 뭐가 다릅니까? 실체가 없는 말 그대로 유령 합의가 탄생해버린 거죠. 이 정체불명의 유령 합의 때문에 전문가들 사이에서 그야말로 전쟁이 벌어집니다. 한쪽에서는 이거야말로 신의 한 수, 외교의 대승리다라고 하고 다른 한쪽에선 무슨 소리냐, 이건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진 꼴이다라면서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 자, 양쪽 주장 한번 들어볼까요? 먼저 이겼다고 보는 쪽은 이래요. 아니, 당장 25% 관세 폭탄 맞아서 우리 수출길 막힐 뻔한 거 일단 막았잖아요. 가장 큰 불부터 끈 게 어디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거 함정이다 라고 보는 쪽은 고개를 젓죠. 잠깐만요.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를 뭘 믿고 이건 나중에 너네 합의 어겼네? 하면서 더 큰 청구서를 내밀기 위한 밑밥 깔기 완벽한 함정 카드라는 거죠. 특히 세계 최고 수준인 우리 조선 기술까지 넘어가게 생겼다는 걱정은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정말 뼈아픈 지적이죠. 우리가 피한 건 고작 관세 폭탄 하나일지 몰라도 대신 더 큰 경제적 시한폭탄의 뇌관을 우리 스스로 떠안아 버린 것일 수 있다. 와, 이건 뭐 소나기 피하려다가 태풍의 눈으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간 꼴이란 얘기잖아요.
그렇다면 이 시한폭탄이 터지면 과연 우리 경제만 힘들어지고 끝날까요? 아니요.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굳건했던 한미 동맹이라는 관계의 근본을 뒤흔드는 훨씬 더 무서운 이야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런 말까지 나와요. 위험 회피 동맹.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이거예요. 예전처럼 우리는 자유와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공유하는 친구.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솔직히 너 하는 거 보니까 좀 불안하다. 나도 너 믿기 좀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서로한테 보험 하나씩 들어놓자. 이런 식으로 신뢰가 아니라 불신을 기반으로 서로의 뒤통수를 대비하는 아주 차가운 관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한때는 함께 피를 나눈 형제 같았던 가치동맹이 이제는 밥 한 끼 먹고 나서 자, 네가 먹은 건 이거고 내가 먹은 건 이거니까 정확히 나눠서 내자 하면서 계산서를 들이미는 비용 청구 동맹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동맹은 영수증이 아니라 나침반이어야 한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비춰주는 나침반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나침반은 던져버리고 손에 쥔 영수증에 얼마가 찍혔는지 그 계산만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경제 시그널, Ai그널 경제였습니다.